인사부터 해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이십오 학년도 건국대 커뮤니케이션 디자인학과 고삼 현역 합격한 김지인입니다. 이대 시각 디자인 부분이랑 건대 실기 유형이 비슷해서 두 개를 준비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.
건국대 커디 준비를 실제 몇 주 정도 했지?
저 한 열흘 정도 한 것 같아요. 사실 건대를 너무 짧게 준비를 해서 아무래도 불안한 부분이 있었는데 스케치 시험을 정말 많이 봤고 그 시험 덕분에 건대의 감을 익힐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시험을 보면서는 딱히 긴장하는 거 없이 봤던 것 같아요. 전개도랑 네 가지 파형을 가지고 리듬을 표현하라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리듬을 정말 많이 해본 주제여가지고 그래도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네 가지 파형을 쓰는 게 조금 산만해 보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부분을 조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리듬이 보이는 그림도 있었고 안 보이는 그림도 있었어서 잘하면 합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. 사실 건대를 보기 전에 어떻게 그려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갔었는데요. 배운 대로만 그리고 주제부에는 꼭 레이어를 세 개 썼는다던가 그런 식으로 정해놓고 갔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약간 막힘없이 문제를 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준비 기간이 짧다 보니까 배운 그대로를 거의 하고 온 느낌이라서 그래서 조금 더 합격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또 잠깐 드네요.
네, 진짜 배운 대로만 하자고 생각하고 그렇게 그리고 왔어요.
고삼 학생이 수능 이후에 학원을 옮긴다?
전에 학원에서도 잘 맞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수능 이후에 계속 재수 얘기를 하셔가지고 그래서 너무 불안했는데 여기 학원에서는 약간 이런 식으로 수업을 하고 있고 뭔가 저렇게 학원에서 시켜준 대로 내가 따라가면 합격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강릉에서 통학을 했어.
네, 학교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아서 계속 안 나오면 징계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차피 강릉에서는 저를 봐주는 학원이 없었고 사실 오전 수업은 하지 못하게 되는 거라서 조금 불안하기도 했는데 더끌림에서는 뭔가 저한테 맞춰준 수업을 하는 것 같아서 다녀보니까 괜찮았습니다. 사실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되게 걱정했는데 쌤들께서 약간 친구를 <laughs> 소개해 주시고 같이 막 밥 먹으러 나가라고 보내주시고 하셔가지고 적응이 좀 더 쉬웠던 것 같아요. 같은 실기 유형을 준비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수업을 하니까 좀 더 빨리 느는 것 같고 되도록 빨리 올라오셨으면 좋겠어요. 커뮤니케이션 디자인이 다른 기디랑 조금 다른 면이 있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빠르게 배울 수 있는 유형인 것 같기도 합니다. 많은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더끌림에서 배우면서 선생님들에게 정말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는 거 아니죠?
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
여기까지 할게요.
말을 못하겠어요.